시작은 단순했습니다. 제가 채식을 하다 보니까 저도 주변 사람들과 함께 치킨을 맛있게 먹고 싶었는데요. 대체육하면 사실 뭐 소고기, 돼지고기 많이 떠올리겠지만 우리나라는 치킨의 민족이라고 할 정도로 닭고기를 많이들 사랑하는 그런 문화가 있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채식주의다 아니다를 떠나서 다 같이 맛있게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그런 식물성 닭고기 대체육을 개발하고자 했습니다. 고수분 대체육 제조 방식 에이치엠엠에이라는 방식으로 국내산 버섯과 두부, 병아리콩 등을 활용한 대체육을 만들고 있습니다. 에이치엠엠에이는 식물성 단백질을 추출해서 물과 혼합한 다음에 압출기 내에서 가열, 압출한 다음 냉각하는 대체육 제조 기술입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에이치엠엠에이는 값비싼 압출기가 필요한데요. 저희는 기존의 상업용 주방 설비를 활용해서 그에 준하는 제품을 만들 수 있도록 한 것이 저희의 핵심 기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보통 대체육하면 콩고기를 많이 떠올립니다. 조직콩단백은 건조된 상태에서 수입되는 기본 원료이고, 그걸 불려서 패티도 만들고 고기 형태로 재가공을 합니다. 특유의 향과 고기와 다른 질감 때문에 호불호가 많이 나뉩니다. 그래서 저희 대체육의 핵심은 버섯 원물을 고수분 제조 방식으로 원료육 자체를 만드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영양학적으로도 식이섬유도 훨씬 풍부하고요. 단백질 함량도 기존의 닭고기와 비교했을 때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식감이 백 퍼센트 닭고기와 같은가? 라고 물으신다면 아직은 아닙니다. 뭐 치킨 텐더 식감 정도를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저희가 올 봄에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펀딩을 진행했었는데 약 한 천이백 개 분량의 제품을 완전 판매했고요. 드셔보신 분들은 대체육 특유의 향이 나지 않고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다는 평을 주셨습니다. 이후에는 이러한 가능성을 인정받아 민간 투자사들로부터 초기 단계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최근 자연 친화적 식품 소비에 대한 관심과 채식인의 증가로 대체육에 대한 수요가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대체육을 구현하는 푸드테크의 발전으로 농식품 분야의 신산업으로서 대체육의 확장 가능성을 엿볼 수 있습니다.